반짝반짝 빛나는 책모닝 818일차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네, 818일차고요. 오늘은 성공은 당신 것 293페이지 맨 위에서 세 번째 줄부터 다시 할게요. 우리는 뭐 없이 의도 없이 우연히 나온 말처럼 누구누구는 부정적이고 누구누구는 긍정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의도가 없이 우연히 나온 것처럼, 의도가 없이 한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러나 모든 것들에는 다 뭐예요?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의도가 다 있거든요. 그 밑에 깔려있는 그 의도가 무엇이냐는 거죠. 근데 그거를 내가 내 의도를 알 수 있으면 너무 좋죠. 처음엔 몰라요. 막 이렇게. 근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의도에 의식 수준이 들어가 있어요. 그 의도의 의식 수준이. 내 의식에 그 부분들이 의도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의도 없이 우연히 말처럼 나오지만 의도가 있죠. 우연이 아니죠. 예. 그래서 그 의도가 있는 거와 우연히 한 얘기가 아닌, 우연히 들린 얘기가 아닌 것들이 이렇게 내가 알았을 때, 나를 아는 거죠. 누구 타인들보다는 내가 나를 알았을 때. 그래서 우연히 나온 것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말은 남의 내면에서 어떤 점을 강화하면 우연히 의도가 있잖아요. 그 의도가 있어요. 어떤 의도? 예를 들어 이제 아빠 얘기를 아이들한테 막 했어요. 니네 아빠는 막 이래갖고 내가 속상해서 막 이러고 얘기를 하면은 결국은 의도가 뭐예요? 아이들이 아빠를 싫어하게 되고 적대감을 갖게 되고 엄마의 얘기를 듣게 되고 엄마 편을 만들기 위한 거. 그러면 그게 몰라서 한 거죠. 처음에는 그 의도 자체도 있는지조차 모르잖아요. 이 공부를 안 하면 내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없으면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데 지금 공부하고 나서 보니까 그 의도가 내가 힘드니까 니네들은 내 편 들어줘야 돼 라는 그 의도가 있다 보니까 엄청나게 그게 아이들한테 아빠에 대한 적대감, 아빠 같은 스타일의 사람들을 세상에서 싫어하게 만드는 거, 남자를 싫어하는 거, 뭐 이런 유형의 사람을 싫어하는 거, 이게 엄청나게 모르고 한 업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 의도를 내가 있는데 모르고 한 업이 있더라는 거죠. 근데 그 업은 계속 소멸해야죠, 뭐. <laughs> 내가 아, 그때 몰라서 그랬었구나라는 걸 알면서 소멸시키고 자꾸 이제 내가 스스로 했다는 거를 자꾸 이렇게 소멸을 자꾸 시켜가면서 가야 되고, 그런데 모르고 계속 업을 짓고 또 모르고 또 짓고 또 짓고 또 짓고요. 그렇다고 해서 모른다고 해서 몰라서 그랬긴 했지만 모른다고 계속 하고 있는다고 해서 그게 나는 모르니까라고 해결이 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뭐 어쨌든 저도 몰라서 했던 거 때문에 사과를 바로 해요. 옛날에는 사과를 안 했었는데 지금은 사과를 해요. 그러니까 이제 사과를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선생님이 사과를 너무 자주 하실 때는 왜 저렇게 하시지? 왜 저 사람들한테 저렇게 하시지? 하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맞더라고요. 잘 하시는 거겠죠? 선생님께서는 뭐 알아서 다 하시니까 의식이 좀 다르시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아, 내가 이걸 뭘 알아차렸을 때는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요. 근데 이제 모르고 지나가는 것도 많겠죠. 근데 이제 자꾸 각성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그 의도가 남의 내면에서의 어떤 점을 강화하면 나의 내면에서도 똑같다는 점을 강화한다는 거예요. 쟤는 이상해 이상해 하면 뭐예요? 내 내면에서 똑같다는 거를 강화한다는 거죠. 그래서 얘기를 안 하는 게 나아요. <laughs> 얘기를 안 하고 내면에서의 저 모습을 보고 나를 보면 돼요. 근데 저 모습을 보고 나를 보고 내가 바뀔 것을 찾아야 되는데 내 바뀔 것을 찾지 않고 저게 잘못되었다고 얘기를 하니까 이게 세상의 원리가 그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강화시키는 게 아니라 다 커가지고 큰 어른들이라서 얘기를 진짜 물어보고 싶을 때 물어봐서 뭔가 바뀌려고 할 때 물어보지 않는 이상은 얘기를 해줘도 싫어하더라는 걸 알았죠. 가르는게. <laughs> 그래서 남의 내면의 어떤 점을 강화시키는 거는 내 내면의 것을 강화시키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임상에서 관련되는 사실을 쉽게 관찰할 수 있는 신뢰입니다. 사람들이 대화하는 것을 잘 들어봅시다. 어떤 사람들은 남의 삶이나 세상 일에 대해 온갖 부정적 사실을 묘사하며 험담하는 일에 참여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자기 내면에서 똑같은 점을 강화하고 있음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남의 일에 온갖 부정적인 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저도 요새 어떤 분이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떤 얘기를 하시냐면 아는 분이 있는데 그 사람이 내가 아는 사람들도 같이 조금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분이 부정적인 얘기를 자꾸 한대요. 그래서 자기는 그게 싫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싫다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근데 싫다고 해서 막 거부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부정적인 얘기하는 거를 내가 거부하고 싫어하는 거잖아요. 싫어하는 것 자체도 저항이죠. 그럼 그 부분에 이 사람은 대놓고 뭔가 이렇게 그 사람을 욕하고 이러는 건 하지는 않지만 이 사람이 부정적으로 하는 것에 대한 거는 부정성은 있잖아요, 우리가. 아직 여러분들 200 이하의 부정성이 많이 있어요. 저도 많이 있어요. 많이 있으면서 한편으로는 좋아지고 또 있으면서 좋아지고 또 있으면서 좋아지고 이거를 지금 반복하면서 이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도 그래, 나는 참난데 의식인데 내 마음과 몸에서 이루어지는 마음이 감정도 에고인데 내가 아니라 하는데 자꾸 이렇게 분리시키면서 뭔가 느껴지는 감정들이 있단 말이에요. 저도. 그럼 그거를 이렇게 내려놓으려고 자꾸 분리시켜서 내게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항복 내려놓으면 확 하라는데 <laughs> 혼자서 있잖아요. 생쇼를 배운 거 가지고 이해를 하면서 나한테 적용을 시키려고 생쇼를 하고 있어요. 제가. 뭔가 하나가 걸리면 감정적인 거, 감정은 다 마음에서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에고가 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자꾸 내려놓으려고 저도 이제 자꾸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부정성에 대한 걸 막 너무 싫은데 싫은데 하는 거는 그 나의 내면에 있는 부정성을 더 강화시키는 거죠. 그 사람의 부정성이 싫어 싫어 싫어는 걸렸잖아요. 좋든 싫든 걸렸단 말이에요. 걸리면 내 것으로 내 거를 더 강화시키는 것이다. 저항을 하면서 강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걸렸어. 저 사람이 하는 게 싫어. 뭐가 싫지? 나를 보고 있으면 되더라고요. 대화할 때도. 근데 저는 제가 그러잖아요. <laughs> 제가 공부한 지 12년 만에 경청에 대해서 내가 깨달았어. <laughs> 그리고 어제도 제가 막 이제 앉아서 이제 여기 서울에 이제 사위하고 딸이 있는데 내가 12년 만에 경청 듣는 거에 대해서 깨달았다 그랬더니 막 우는 거예요. 아니 진짜 경청하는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많잖아요. 책도 있고 그 얘기를 엄청 얘기를 하시거든요. 선생님도 들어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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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요. 근데 듣나요? 듣기만 하나요? 아닌 거예요. 들으면서 야 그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하면서 막 가르치려 그런 네가 그때 그래서 그랬잖아 하면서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고 막 이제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진짜 네트워크 마케팅도 22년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제가 볼 때는 제가 저를 22년을 했고, 제가 지금은 이제 완전히 그 신화 속에 계신 그 또 어떤 2천만 장자 이상이지. 지금은 뭐 2천만이 뭐예요. 한 달 수입이 꽤 되죠. 몇 억씩 되시니까 모르겠어요. 한 7, 8억 되시는지. 그분도 직접 보고 그분 강의라면 어디든 뛰어가서 들었었고, 부산대학교든 서울이든 대전이든 막 처음 시작을 그렇게 했던 그 초기에 그 기초를 다져놓았던 어떤 정신세계 이런 것들이라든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걸 수없이 많은 것들을 봤단 말이에요. 타 네트워크도 보고 막 이래. 그게 이제 젖어져 있다 보니까 어떤 조금만 잘 1도만, 여기서도 그랬잖아요. 1도만 조금만 틀어줘도 나중에는 엄청난 이 1도에서 엄청난 이 거리가 생기는 거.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알다 보니까 너무 아는 게 탈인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너무 알아도 탈이구나. 제가 하고 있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 알면 교만해져요. 알면 알수록 교만해지는데 이 교만이 아는 것을 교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을 겸손함으로 가져가야 되거든요. 아, 이게 이런 부분 22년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어. 겸손함으로 가져가는 거야. 그 경험을 한 것에 대한 겸손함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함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겸손함이 아니라 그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하면서 제가 아는 척을 하게 되는 거죠. 아는 척하는 거와 이 아는 척해서 교만함과 175에 딱 걸리는 거와 내가 그냥 겸손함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그 경험을 겸손함으로 갖고 있는 것들은 전혀 차이가 다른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부자들은 아는 척을 안 한다고 그러잖아요. 알면서도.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면 선생님하고 예전에 이렇게 보면 무슨 지나가면서 이렇게 했던 뭔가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게 이런 거 이런 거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가만히 계세요. 근데 나중에 이제 아, 그게 아니었구나라는 걸 나중에 알죠. 얘기를 해서가 아니라 그거를 요새 느끼는 거예요. 너무 웃기죠? <laughs> 경청이 무엇인지. 듣고서 그거를 그냥 아, 내가 그냥 경험한 것에 대한 감사함. 그 에너지가 그냥 들어와서 그 에너지, 생명력이 들어와서 내가 그 경험했던 거에 대한 신께 감사한 마음, 겸손함이 들어왔어야 되는데 겸손함보다는 막 있잖아요. 아는 척을 하는 거죠. 에고가 튀어나오는 거예요. 신이 주신 선물을 에고가 지 거라고 가로채는 거죠. 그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보면서 알아도 아는 척하는 게 아니구나. 알아도 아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함으로 그냥 내 경험만 그냥 겸손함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 것이구나. 그래서 얘기를 하니까 사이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나는 왜 애기들이 그렇잖아요. 저쪽으로 요새 이제 우리 애기가 걸어요. 띠뚱띠뚱 하다가 뭐 팔 이상하게 꼬여가지고 넘어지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걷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은 2차원 아직 경험을 안 해가지고 이 계단도 몰라요. 이렇게 아직은. 근데 뭔가 이제 조금씩은 뭐가 생기는 것 같아요. 경험을 해봤거든. 푹 넘어지다 보니까 뭐가 이상하네. 이제 자꾸 경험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데 이제 평면이 걸어가다 계단이 쿵 낭떨어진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제도 이제 사무실에서 와서 뭐 하는데 얘가 이렇게 하다가 왜 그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부딪힐지 안 부딪힐지 본인은 모르잖아요. 그냥 하는 행동이 막 있죠. 애기가 아직 애기니까. 근데 이제 어른들이 그 주변을 보니까 이제 이렇게 그 모서리에 부딪힐 만한 데는 손을 갖다가 이렇게 대주는 거. 혹시나 부딪힐까 봐. 일어서다가 부딪힐까 봐. 그렇죠? 그런 마음이듯이 어른들이 아기들을 이렇게 볼 때 그런 미리 저기에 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는 거를 제대로 경험하신 분들, 제대로 지금의 어떤 뭔가 경험, 어떤 경험을 지금 현재 경험하고 있는 게 너무 중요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경험하고 있는 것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그러니까 뭐 여기 왜 보험회사라든지 왜 그 전화로 해서 보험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몇 달 전에 잘했더라도 지금 내가 못하고 있다. 그럼 현재 잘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현재 잘하고 있는 사람. 성과가 그래도 꾸준하게 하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경험하고 있는 게 있고, 예전에 잘했지만 예전에 완전 왕이었었대. 뭐 이제 여왕이었었대. 근데 지금은 성과가 없어요. 자기 분야에. 그럼 그건 또 성과가 없는 것에 대한 경험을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잘 봐야 되고 여러 가지 볼 수 있는 눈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어린아이 같은 거예요. 에고는 진짜, 에고는 내가 했다라는 거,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것 때문에 에고는 뭐라고 표현을 하셨냐면 술 취한 원숭이 같다 그랬어요. <laughs> 사람들도 술이 취해도 막 있잖아요. 그 나의 감정을 보지 못하고 이게 마비가 돼가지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 원숭이는 더 지적인 능력이 사람보다도 없는데 술 취한 원숭이 같다는 건 완전히 그냥 뭐 자기 멋대로 그냥 막 펼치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에고가, 감정이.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라는 내가 신념이라는 게 해결되지 않고 신념대로 하고 있다라는 거죠. 신념이 해결되지 않고는 신념대로 하고 있고 또 신념대로 한 사람과 나의 신념과 비슷한 사람이 딱 이게 있잖아요. 조합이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하고 있는 분야들이 여러 분야가 있어요. 지금 현재 잘 하고 계신 분, 그 다음에 그 뭔가 팀장을 유지하고 계신 분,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거가 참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보다도 그 전에 내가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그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가면 부딪힐 거야 라는 거를 알듯이 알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경험을 했고 뭐 하면 그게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부를 하고 있고 제 분야에서 어쨌든 이렇게 가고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분야에서 또 보니까 어느 정도는 보이는 부분들이 있죠. 근데 말을 안 듣죠. 20살이 넘어버리면 이제 말을 안 듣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그거를 저는 제가 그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해서 똑바로 그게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면 말을 듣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근데 말을 듣는 게 아니라 나조차도 선생님이 하신 말씀을 다 안 듣는단 말이에요. 내 필요한 것만 듣죠. 다 듣는 게 아니라. 나조차도 그런데 뭐 20살 넘으면 안 듣잖아요. 그래서 그게 내가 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들어주는 거. 내가 그냥 마음 문을 열고 그냥 들어주는 거가 진짜 중요한 거라는 거를 얼마 전에 깨달았다니까요. <laughs> 너무 웃기죠. 그래서 내가 그게 그렇게 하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한다는 거는 뭐예요? 그렇게 하면 잘못될 수 있어 라는 그 두려움을 거기서 보는 걸 내가 안 돼 라는 거는 뭐예요? 내 두려움을 가지고 거기에 안 돼 라고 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냥 내 두려움을 강화시키는 거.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내면에서 어떤 점을 강화하면 그게 아니야 라고 해서 강화하는 거는 내면에서 똑같은 점이 강화된다는 거죠. 내 두려움이. 그래서 내 두려움이 강화되는 게 아니라 그냥 겸손함으로 나는 그런 경험을 그냥 했었구나. 근데 저 사람은 아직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구나 라는 거를 보면서 그냥 연민으로 그냥 들어주면 되는 거. 그거를 이제 안 거예요. 그렇죠? 너무 웃기죠? 다 잘할 것 같고 많이 할 것 같은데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똑같이 부정적인 사실 묘사하고. 그러니까 이제 아까 그 친구도 그 사람의 부정성에 대한 거, 내 부정성을 내가 보기 싫어하니까 그냥 들어주면 되니까, 아, 저 사람이 모르니까 하고 연민으로 들어줘야 되는데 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들어줄 자리가 없는 거예요.
내 문제가. 들어줄 자리라는 거는 신념이 딱 생겨서 막 나무가 막 열매가 막 열렸잖아요. 한 줄기를 뭔가 지금 불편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 들어가서 이게 해결이 되고, 또 찾아 들어가서 이렇게 해결이 되고, 그러면 해결이 이렇게 하나하나 될 때까지 근원의 신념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까지는, 완전히 사라지면 완전히 공간이 생기죠. 공간이 생기는데 화분이 싹 비어져 가지고 씨앗도 재맥락이 돼서 싹 공간이 비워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아직은 우리가 신념대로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공간이 비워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이게 계속 막 있죠. 숲이 완전히 무성하게 잡초 다 자라나 있는 거야, 나무가. 그걸 하나하나 찾아서 해결할 때마다 그래도 작은 공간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거구나 하면서 알아차리게 되고, 내가 또 그 사람이 하는 얘기를 아, 나도 몰랐었는데 저렇게 되네, 저렇게 힘들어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그냥 연민으로 갖게 되면서 공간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똑같다는 점을 강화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주 어렸을 때 사람들이 모두 성자 같다고 얘기하는 할머니가 한 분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이 생각납니다. 누구에 대해서든 좋은 얘기할 게 없다면 차라리 아무 얘기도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좋은 얘기 하지 않을 것 같으면 아예 하지 말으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이 말씀에 대해 골똘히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다년간 정신치료에 종사해 임상 경험이 풍부해지고 치료 과정에서 이 원칙에 따른 결과를 수차례 목격한 뒤에야 비로소 할머니가 말씀하신 의미를 이해했습니다. 우리는 험담하는 친구들을 진심으로 신뢰합니까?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친구도 뭐라 그러냐면, 저 사람이 딴 사람들, 내가 아는 사람들 얘기를 부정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내 얘기도 부정적으로 얘기할 거 아니냐 막 그러는 거야. 근데 그거는 내 얘기를 또 부정적으로 얘기할까 봐 두려워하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응, 내 얘기를 두려워, 또 딴 데 가서 두려워, 뭐 괜히 단점을 얘기해서 뭐 어떻게 할까 봐 두려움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이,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한 거는 자기 거라고 했잖아요. 우리도 아직은 100% 안 걸리고 이러진 않는 거예요. 저도 그냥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지 라고 해서 그러는데, 뭐 옛날 그러니까 100%라는 거는 좀 아직까지는 그렇고, 진짜 그냥 아, 저 사람이 하는 얘기구나, 저 사람 세계구나 라는 거를 이제 이해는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세계에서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거구나.
근데 이제 아직은 영향을 받죠. 남편 영향, 아이들의 영향을 아직 받는 거예요. 그래서 100%가 안 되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에 대한 영향은 받지 않고 많이 바뀌고 있고 흔들림이 없어지는 걸 점점 점점 옛날에는 그냥 막 흔들렸더라면 그냥 막 100% 흔들렸더라면 그게 점점 점점 흔들림이 줄어드는 거죠. 근데 이제 집안의 아이들이나 이제 남편에 대한 부분들은 바로바로 남편에 대한 것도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 엄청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이제 이렇게 그 느낌을 보죠. 어디 뭐 했지? 뭐 이렇게 그 집안에 일찍 들어왔나? 어찌든 이 느낌을 보는 거예요. 이것까지 다 끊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아 그냥 보면서 왜 이러고 느끼고 있지? 이제 이러는 거예요. 여기 서울에 있어도 이게 느껴지는 거죠. 이렇게. <laughs> 그래서 그까지 다 끊어버려야 되고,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저 사람이 정말 더 그냥 거기에 막 옛날 같으면 그냥 속에서 막 뭐가 올라오고 그러더니 지금은 자유롭게 해주거든요. 엄청 자유롭게 해줘요. 자유롭게 해요. 그냥 자유롭게 편안하게 해요. 그래서 너무 편해요. 그런데도 걸릴 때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것조차가 걸리는 거잖아요. 그 생각조차도 없어져야 되는데 그냥 그런갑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감정이 확 올라오진 않는데 생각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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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고 주의가 밖으로 가서 자꾸 보고 있는 거, 이런 것까지도 다 끊어내야 되는 거죠. 더 뭐 내려놓는 게 아직은 저는 선생님은 놓아버린다 놓아버린다 하시지만 저는 지금 놓아버림이 그렇게 막 그냥 놓아버리면 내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거, 저 사람들이 잘못될까 봐 하는 것들, 이런 것들 해결해가면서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상대방에 대한 좋은 점 아닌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말할 필요가 없다. 좋은 점 아닌 다음에 말할 필요가 없다. 다 뭐예요? 내 거다. 그쵸? 근데 내 거다 하니까 싫어요. 싫어. 인정 안 하고 싫어요. 싫어. 그게 아니라 저 사람이 저 부분이 내가 걸릴 때 무엇이 불편하고 무엇 때문에 그런 건지를 그냥 내 의도를 자꾸 봐야 되는 거죠. 나의 의도가 무엇이냐. 그 의도 안에 의식 수치가 다 있는 거예요. 의도 안에. 내 의도 다 있거든요. 모든 무슨 무엇을 하던 그 의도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의도가 내가 스스로 알고 내가 아 이래서 그랬구나. 내가 스스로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좋은 얘기 할 게 없다면 차라리 아무 얘기 하지 말아라. 저는 수차례 목격을 해서 그 이제 인제사 할머니의 말씀하신 의미를 이해했다. 우리는 험담하는 친구들을 신뢰를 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런 친구들에게 우리의 가장 큰 비밀을 털어놓지 않습니다.
뭔가 험담하는 친구들을 우리도 신뢰하지 않고 내 마음을 털어놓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서 나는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나는. 그러니까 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부분이 이렇게 걸리는데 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묻지 않는 다음에는 이게 의도 자체가 다 있구나. 그래서 말이 없어지는구나 라는 말씀을 하셨었거든요. 그게 이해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밑에서 세 번째 줄은 내일부터 할게요. 그래서 내가 상대방을 보고 느끼는 거가 다 내 거가라는 그냥 통틀어서 내 거다 하지 말고 그 부분에 왜, 무엇 때문에 저 사람을 보고 내가 왜 어떤 생각이 올라왔고 어떤 감정, 느낌, 어떤 신념이 있는지를 왜, 무엇 때문에, 왜, 무엇 때문에, 왜 그럴까? 뭐가 무엇이 걸릴까? 그러니까 이걸 자꾸 한 3번에서 5번 찾아 들어가면은 다 알아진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나를 찾아가는 하루 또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서울에서 또 행사가 있어서 이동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행복한 상상, 즐거운 얘기 많이 나누시고 오시고요. 네, 내일 6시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세종대에서 봬요.